안녕하세요, 프리샘입니다. 네, 제삼 과제 동양꽃꽂이, 우리 한국형 꽃꽂이의 마지막 과제 경사형 꽃꽂이를 앞두고 있는데요. 경사형은 우리가 주지를 세울 때 어, 누워있는 경사가 진 모양으로 만드는 그런 동양 꽃꽂이입니다. 우리 페이지 삼백 쪽에 보면은 경사형 일 그리고 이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여기에서는 저희가 연산홍을 이용했는데요. 겨울 그리고 봄까지 연산홍으로 사용하시기도 하고, 혹은 겨울에는 동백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연산홍 혹은 뭐 철쭉, 뭐 진달래 뭐 이런 것들로 주지를 세우실 수 있어요. 오늘은 저는 철쭉 연산홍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연산홍은 봄이 되면 꽃이, 어, 몽우리가 붙어 있고 색감이 있는, 어, 것들을 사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연산홍의 컬러와 그리고 절화의 컬러를 좀 매칭을 해서 어레인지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보통 이렇게 한 단으로 묶어져 있는데요. 우리가 가져가는 거는 세 본만 가져가면 된다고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하나, 둘, 셋 혹은 네 줄기가 네 본이, 어, 묶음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직립형 할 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직립으로 할 수 있는 주지, 그리고 경사로 할 수 있는 일주지를 하나씩만이라도 넣어서 세 본을 만들어 가자고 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우리가 경사형을 할 거기 때문에 쭉쭉 뻗은 것보다는 각도를 우리가, 어, 만들 수 있는 그런 주지를 찾아볼 거예요. 자, 이런 건 조금 직립형에 조금 더 어울리겠죠? 자, 이것도 직립형에 어울릴 것 같아요. 만약에 직립형을 한다면 이 꽃을 떼지 않고 그냥 사용하시는 것도 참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휘어져 있는 듯한 느낌이어서 이렇게 꽂아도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줄기가 조금 뒤집어져 있는 듯한 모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게 좋을까 각도를 자꾸 살펴보셔야 돼요. 실제로 엄청 딱 맞게 모양이 정해져 있는 그런 소재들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꼭 단을 풀러서 알맞은 아이들을 골라서 가져가셔야 돼요. 네, 지금 자른 줄기 중에서 사실 이 모양을 너무 쓰고 싶어요. 이렇게 딱 꽂기만 해도 경사가 진 주지를 사용할 수 있는데, 아쉽게도 이 제가 가지고 있는 화기의 비율에 봤을 때 너무 짧은 가지에 속하기 때문에 이걸 사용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보류. 우리가 일주지를 정할 때 공식이 있었다고 그랬었잖아요. 화기의 넓이 더하기 높이 곱하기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까지였습니다. 그러면 충분히 일 점 오 배 이상을 넘겨야 되는데 이 가지 같은 경우는 일 점 오 배 이상이 되지도 않는 좀 짧은 가지였어요. 그때 사각형 어, 수반을 주실지 동그란 수반을 주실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동그란 수반보다는 사각형 그 수반이 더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사각형 사이즈를 생각했을 경우 조금 더 크게 사이즈를 연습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침봉도 마찬가지, 사각형을 주실지 동그란 침봉을 주실지 모릅니다. 그 시험장마다 서로 다르고요. 그래서 사이즈를 너무 작게 작게 연습하지 마시고 동양꽃꽂이도 좀 사이즈를 크게 일 점 오 배 이상의 주지의 길이를 사용하셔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저는 어쩔 수 없이 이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는 그래도 이 주지를 이용해서 일 주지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여기에서부터 일 점 오 배를 재는 게 아니고 이 머리 끝에, ip사귀 끝에, 자연줄기 끝을 이용한 길이를 재셔야 돼요. 자, 넓이 더하기 이 높이 곱하기 일 점 오 배인데 어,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이즈를 그대로 일 주지로 사용할 거예요. 경사형 꽃꽂이에서는 일 주지가 직립형과 다르게 가운데 있지 않고 경사 지어야 되기 때문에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이 주지가 흘러가는 모양 혹은 들어오는 모양으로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위치를 바꿔주셔야 돼요. 그래서 가운데에는 이 주지가 중심을 잡아주고 이 일 주지와 건너편에 마주보거나 안으로 더 들어오는 삼 주지는 왼쪽이나 오른쪽, 일 주지의 반대편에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당연히 이게 오른쪽으로 가게끔 해야 되겠죠. 뭐 이렇게까지 막 <laughs> 세우시는 분은 없을 거고, 얘는 약간 봤을 때 ip사귀가 뒤집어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죠. 그래서 얘를 오른쪽에다 넣고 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침봉의 위치도 생각해 본다면 침봉은 만약에 이 경사형에서 오른쪽으로 치우쳐졌다. 그럼 침봉을 왼쪽으로 해서 바깥쪽으로 빠지는 듯한 느낌을 더 주시는 거예요. 자, 주지를 자를 때 우리가 사선으로 잘라서 밑에를 한번 쪼개거나 아주 두꺼운 거는 두 번 쪼갠다고 했습니다. 얘를 가운데가 아니고 오른쪽 끝에 부분에 넣고 경사형에서 일 주지는요 사십 도에서 육십 도 정도로 누워줄 거예요. 근데 이 주지 자체가 조금 각도가 있다 보니까 많이 눕히지 않아도 이미 경사가 진 모양이죠. 꽂아볼게요. 꽂아서 눕히기. 자, 단단하게 고정이 되면 이렇게 주지들이 힘이 있게 세워져요. 그런데 시험장에서는 어, 이 침봉을 고정할 수 있는 무슨 검, 글루나 뭐 이런 픽스를 주시지 않아요. 그래서 일 주지를 꽂아 놓고 다음 이 주지를 꽂기 전에 균형이 안 맞아서 쓰러지거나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꽂지 마시고 이 주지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꽂으셔도 괜찮아요. 자, 일 주지를 꽂았는데요. 이 부분이 너무 덥수룩해서 싫다. 그럼 ip사귀를 조금 제거하시면서 하시면 돼요.
자, 이 주지와 삼 주지의 길이를 정하는 방법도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는데요. 일 주지를 우리가 그 공식에 의해서 길이를 정했다면 이 주지는 일 주지의 사분의 삼 길이만큼, 삼 주지는 이 주지의 사분의 삼 길이만큼만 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모양을 내기 전에 이미 일 주지, 이 주지, 삼 주지를 길이를 잘라놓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하면서 조금 각도를 조절하실 수 있으면 더 좋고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픽스를 주지 않기 때문에 이 침봉이 움직일 수 있어요. 일 주지가 누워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혹은 이 주지를 먼저 꽂고 일 주지를 꽂아 놓, 놓으셔도 돼요. 대신 미리 길이는 음, 계산해서 정리한 다음에 꽂으시는 거예요. 자, 저는 지금 픽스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침봉이 움직이지 않아서 그냥 일 주지 꽂고 이 주지 꽂는 걸 보여드렸어요. 자, 이제 이 주지를 꽂을 건데요. 일 주지의 사분의 삼 길이만큼이에요. 그러면은 반하고 하나 더 올라간 요 정도의 길이가 될 것 같아요. 자, 밑에서부터 길이를 제거한다고 했으니까 너무 조금만 더 잘라도 될 것 같죠. 자, 이 주지는 정 가운데에서 꽂아질 거예요. 뾰족하게. 어, 일 주지, 이 주지, 삼 주지 이렇게 올 건데, 이 주지는 아마 십 도 정도 살짝 뒤로 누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앞으로 이렇게 쏟아지는 것처럼 하시면 삼각형이, 비, 비대칭 삼각형이 좁아지고 그리고 불안정한 느낌이 있어서 이 주지를 꽂고 살짝만 뒤로 십 도 정도 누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쪼개고 꽂아볼게요. 자, 뾰족한 부분이다 생각하고 꽂아서 뒤로 살짝. 자, 그러면요. 이 주지는 보통 일 주지의 사분의 삼 길이만큼이라고 했는데 대부분 이렇게 높여서 꽂았을 경우에 일 주지의 누운 각도만큼 아마 세워지실 거예요. 너무 높다 그러면은 분명히 이 주지가 더 사분의 삼 길이보다 더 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여기에 좀 필요 없다 하시는 거면 자르셔도 되고, 이미 이, 어, ip사귀가 긴 부분이 이 일 주지보다는 조금 더 올라왔죠. 근데 아까 봤을 때 사분의 삼 길이가 맞았기 때문에 살짝 뒤로 십 도 정도 누워서 각도를, 길이를 맞춰주었습니다. 삼 주지를 정할 건데 삼 주지도 이 주지의 사분의 삼 길이만큼 갈 거예요. 자, 대보고요. 반, 반 여기까지 오는 거. 네, 딱 맞죠. 삼 주지는 일 주지와 마주 보는 것 같지만 일 주지와 이 주지 사이에 살짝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요. 그래야지 비대칭 삼각형이 된다고 했어요. 자, 그 대신 삼 주지도 똑같이 어, 직립형처럼 칠십 도에서 구십 도 정도를 누워서 폭을 만들어 줄 거예요.
네, 됐습니다. 자, 주지 일 주지, 이 주지, 삼 주지를 넣었고요. 만약에 이 주지가 더 힘이 있고 뭔가 더 풍성하다 그럼 조금 잎사귀를 제거해 주셔도 좋고, 지금 주지들 사이사이에 이 주지의 힘을 좀 더 받쳐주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고 했죠? 종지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종지는 주지들보다 조금 더 약하지만 옆에서 힘을 더해줄 수 있는 그런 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 잎사귀가 많거나 줄기가 두껍거나 하는 거는 조금 피해 주시면 좋아요. 종지 같은 경우는 한 주지에 한두 개 정도만 꽂으면 되는데, 이 경사형 같은 경우는 높이가 낮기 때문에 너무 많이 넣어서 풍성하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노출된 줄기를 보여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 하지만 이렇게 힘이 좀 부족해 보이는 줄기 앞에는 종지를 하나 정도씩은 넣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잎사귀가 다 있다. 특히 우리가 탑사철을 주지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그럴 때에는 뭐 종지를 좀 여러 개 몇, 몇 개씩 더 붙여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탑사철을 잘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경사형 할 때 너무 뻣뻣한 느낌을 보여준다거나 부자연스러워 보여서 차라리 영산홍이나 동백 등을 이용하는 편이에요. 정확하게 모양을 보여주고 싶을 때는 우리가 핸드타이드에서 말채를 사용하는 것처럼 탑사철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특히 경사형에서는 모양을 내기가 더 어려우시니까 차라리 이런 나무 소재를 이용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종지를 꽂아주었는데요. 잎 소재, 절 옆 소재, 팔손이나 몬스테라 아니면 신청셀렘 등을 먼저 꽂으셔도 되는데, 이 경사형 같은 경우는 그 잎사귀가 너무 높거나 지저분하면 이미 주지나 종지로 인해서 그 부분을 좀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좀 불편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낮게 침봉의 가장 바깥 부분에서 좀 가려주는 용도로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꽂도록 할 거고요. 일단 장미와 소국을 이용할 건데, 장미도 마찬가지 잎사귀를 모두 다 제거해서 밋밋한 형태의 줄기를 다 노출하지 않고요. 위에 한두 잎 정도 남겨두고, 혹은 남겨두었는데 다른 꽃들이나 줄기를 너무 가린다, 그럴 때만 먼저 자르도록 할 거예요. 자, 일 주지, 이 주지, 삼 주지가 약간 비대칭 삼각형을 이룬다라고 했고요. 자, 이 주지가 가운데로 오게 세팅을 해놓고 시작할 거예요. 장미로 일 주지, 이 주지, 삼 주지 앞에 비대칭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 자유롭게 홀수의 꽃으로 꾸며줄 건데요. 길이가 다 똑같게 면으로 만들지 않고 어, 리듬감이 있고 굴곡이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장미로 이 비대칭 삼각형 안에 일곱 송이를 넣어줬습니다. 길이가 다 똑같지 않고요. 뭔가 면적인 요소를 자꾸 만들려고 하지 말고 올라오고 내려오고 올라오고 내려오고 한 그 부분을 만들어 주시면요. 그 사이사이에 소국을 넣어서 자연스럽게 꽃들 사이를 채워주는 역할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동양꽃꽂이는 침봉에 꽂는 건데, 물을 저희 수강생들 중에서 얘기를 후기를 들어보면 물을 채우지 말고 꽂아라 하시는 곳도 있었대요. 혹은 물을 잔뜩 많이 부어놓고 나와라 하시는 곳도 있었고요. 그래서 시험장마다 컨디션이 다르고 시험 감독관을 지시하는 부분이 약간씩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 그 대신 일단 우리가 작품을 다 만들고 나면 분명히 가지고 가신 조그만 생수통에 물을 가득 미리 부어놓고 계시다가 제출하시기 전에 혹은 제출하고 물을 채워도 된다고 하실 때에 물을 침봉을 덮을 만큼 충분히 많이 부어주고 오시면 돼요. 근데 그때 침봉 이 사이사이로 불순물이 떠 있는 것들은 다 제거하셔가지고 물만 깨끗하게 보이도록 하시면 되는데요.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이런 줄기들의 작은 이런 잎사귀들이 다 깨끗하게 떨어져 있는지도 확인을 하셔야 돼요. 아, 저는 오늘 퐁퐁 미니 소국을 준비했거든요. 이 몽우리들이 너무 많으면 복잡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위에 가장 예쁜 부분들만 남겨놓고, 혹은 길이가 너무 똑같은 아이들은 좀 이렇게 잘라내서 가장 예쁜 모습을 만들어 놓고 꽂으시면 돼요. 소국이나 장미도 다 똑같이 일자로 자르실 거예요. 네, 소국은 세 대 정도를 꽂았고요. 우리가 동양꽃꽂이도 일방화인 것 같지만 사실은 되게 입체적인 작품이에요. 뒤에가 꼭 벽이어야 된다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 주지 혹은 이 주지가 가운데 있을 경우에 그 양 옆에 있는 주지들이 너무 이렇게 일자로 펴지는 것처럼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입체적인 작품이기 때문에 약간 비대칭 삼각형처럼 중심은 있지만 이 손의 가지들 모양이 조금 달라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뒤 돌려서 한번 보면 이쪽 부분이 삼 주지 부분이 뾰족하죠? 그리고 납작하고 이 주지가 뾰족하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일 주지 부분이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는 경사형을 보여주고요. 제출하실 때는 중심이 정확하게 가운데 앞으로 오게끔 제출하시면 돼요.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비대칭 삼각형으로 뾰족한 느낌이 정확하게 주지로 포인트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절엽 소재를 넣으면 되는데요. 절엽 소재는 일부러 길지 않고 짧게 그냥 아래에서 침봉을 가려두는 용도로 사용해 볼 거예요. 팔손이를 이용해 볼게요. 자, 팔손이는 여기 부분이 단단하니까 이 어, 잎사귀를 접어가지고 하지 마시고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경사형 꽃꽂이를 마무리해봤습니다. 우리가 동양 꽃꽂이 할 때, 한국형 꽃꽂이를 할 때 가장 집중해서 삼십 분이라는 시간이 짧진 않지만 삼 과제를 할 때는 유독 또 시간이 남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일 주지, 이 주지, 삼 주지를 정할 때, 그때 그래도 그 중에서 제일 많은 시간을 공들여서 주지들을 세우셔야 그 안에 들어가는 꽃들이 좀 조화롭게 디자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무 소재를 정하시는 것도 제가 물론 여러 가지 팁을 드리지만 내가 모양을 내기 가장 좋은 주지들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일단 학원이든 어떤 뭔가 강의를 들으시고 주지를 정하실 수 있겠지만 뭐가 좋아요? 선생님 어떤 거 선택해요? 이렇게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가져오시는 그런 재료들도 전부 다 다르고 내가 모양을 내는 것도 다 다르기 때문에 이게 제일 좋아요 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워요. 하지만 제가 주로 사용하는 <laughs> 그런 소재들을 선택된 소재들을 보시면 아, 이 모양을 가지고 이렇게 만드시는구나. 어, 그리고 대체 소재 중에서 제가 사용하지 않는 소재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어, 왜 이건 사용하지 않으셨을까? 라고 좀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또 팁을 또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계절에 따라서 주지를 정할 수 있는 절지 소재가 바뀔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충분히 어, 직립형이든 경사형이든 모양을 낼 수 있는 세 본을 가지고 가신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사형 충분히 누워야 되고요. 그리고 약간 비대칭 삼각형으로 그 안에 재료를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화훼장식기능사 삼 과제의 경사형을 함께 만들어 보았고요. 반복해서 연습하고 그리고 내가 실수하고 있거나 잘못 만들고 있는 부분이 어떤 건지 꼭 영상을 통해서 어, 바꾸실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연습이 필요한 작품입니다. 시간이 많이 남는다고 대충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일 과제, 이 과제 끝나고 나서 마음을 막 이렇게 후 하면서 편하게 그냥 꽂으실 수도 있는데 끝까지 집중해서 삼 과제도 좋은 점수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꽃과 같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